건배지 건배. 잡초 됐어. 세 젊은 층은 직구세, 아가씨는 깨끔새, 아짐씨는 등복새, 할마씨는 깜복새, 현철가수 아미새, 순사다리 짭새, 신고헌 놈 십세, 구경헌 놈 꽁새, 망보는 놈 시방새, 구두 찍어 찍새, 구두 닦어 딱새, 배고픈 새 눈 깜빡할새, 똥새, 물세, 월세, 수도세, 전기세, 부가세, 새 중에는 봉황새, 만수분전의 풍년새. 차렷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젖은 쳐지지 말라고 받들어 졸려주고 머리 금방 떨지 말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께 그리고 고객 여러분, 미스트로트를 찾아주신 모든 귀빈 여러분께 차렷 경례. 아하하, 이거 잘하네. 에, 낮에는 에, 목포의 명물 관광명소 삼학도 크루즈, 삼학도 크루즈에서 인사를 드리고요. 저녁에는 또 제 또 원 본래 직업을 살려서 예, 여러분들 이렇게 목포시 하당 광주은행 지점, 광주은행 하당 지점 바로 뒤편 이 층에 있는 미스 트로트에서 여러분께 또 밤무대 공연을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올 연말연시 여러분들 개모임, 또 동창회, 친구들 간의 모임, 부드러운 우리 분위기와 함께 우리 명품 막사, 마스터님과 함께 꼭 한번 찾아주시면 정말 어긋나지 않는 정말 기대에 꽉 찬 그런 미스트로트 라이브가 될 걸 약속드리면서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신비한 사랑 갑시다. 렛츠 갑니다. 예사 시시 사사 초면에 정이 들고 말았네. 마음 그리 아깝네요. 촉촉한 그대 고민에 끝없이 빠져들어간다. 바로 이곳이 여자다. 신비한 예술이다. 바로 이게 여자다. 신성한 여자. 변신을 하고 또 하고 세상.
바꿔놓은 꿈 같은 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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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몰랐네 내 사랑 조전에 정전 그 사랑 잘한다. 자, 목포의 광주은행 하당지점 뒤편 미스트로트입니다. 별처럼 반짝이는 싱그런 웃음을 흘리면서 온 밤을 자유의 꿈을 I love you, I love you. 바로 이것이 여자다. 신비한 예술이다. 바로 이게 여자다. 반드시 힘써한 여자. 열심을 하고 또 하며 세상을 바꿔놓은 꿈 같은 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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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몰랐네 내 사랑 조전에 정전 그 사랑. 나는 몰랐네 내 사랑 조전에 정전 그 사랑. 아, 아, 여러분들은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축제도 다 없어져 버리고 이 어려운 때 그래도 스트레스 한번 푸실 기회가 계신다면 밑으로 자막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미스트로트, 자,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자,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광주은행 바로 뒤편 이 층 미스트로트 라이브 정말 여러분들, 그리고 이쁜 아가씨가 많네. 근데 나 정도는 돼. 그래도 여러분 오시면 정말 기가 막힌 여러분들 우리 명품 마스터님, 그리고 명품 우리 품바마왕 최민희쇼, 그리고 아름다운 아가씨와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s welcome to 미스트로트 라이브 광주은행 하당 지점 미스트로트를 찾아주신 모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谢谢听话万里장성 후지따오자천 시진핑 뚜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저희 미스트로트 라이브 많이 좀 찾아주시고 다음 노래 한 곡도 멋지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척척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을 이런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아니라도 있으면 손이라도 있으면 이쁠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을 이런 모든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테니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 자자자자자자자 손이라도 있으면 이쁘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을 이런 모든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아, 좋죠. 분위기 아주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저희 아유 박수 안 쳐도 되는데 너무 고맙소. 몸이라도 한번 쥐어야 되네 하지. 그리고 항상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제가 아직 지금 생리 중이라 몸을 드릴 수는 없고, 생리 끝나거든 내가 오늘 형부님 몸 한번 드려. 다른 저기 뒤에 저기 화장실 앞에 저기 있는 놈들은 박수 하나도 안 치는, 술 먹이라고 저 여자 따먹으려고 정신이 없네 그냥. 근데 저 사장님은 그래도 회장님 날 보고 박수도 쳐주시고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저 박수 안 친 사람 에라이 님이 씨바하 님이 씨바하. 아니 사장님 할렐루야 안 되고 여기 여기 세상 해도 너무해 해도 너무해. 아이고 뭐 아유 세상에 이거 하늘이 도왔네 세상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정지가 계셔서 오시라고. 저 내가 오늘 이 옷을 내가 오늘 내 몸, 저 우리 저 회장님을 위해서 벗는다. 아이 괜찮아. 나를 이미 흥분을 시켰어요. 영장 한번 벗고 여러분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자는요 너무 이쁜 여자는 못 써. 여자들 그리고 너희들 달랠 때는 저 너희들 다 복받을 일이요. 남자 가슴에 못 받고 달래갖고 안 주고 가슴 아프게 하는 년들 너희들 죽어서도 벌 받는다는 년들. 십 대는 땡감이고 이십 대는 호돈에 삼십 대는 수박, 사십 대는 석류, 오십 대는 꽃감, 육십 대는 무화과, 칠십 대는 다 필요 없고 추풍낙엽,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는 뭔지 몰라. 그래서 생기는 노래가 십 대는 땡감, 땡감은 싱싱해도 청소년 보호법이 잘못 걸리면 징역 가고, 이십 대 여자는 호도, 호도는 까기도 힘들고 까고도 먹을 것 없고 줄듯 말듯 안 주고, 삼십 대 여자는 수박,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줄 때는 약 올리고 주고, 사십 대 여자는 석류, 석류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짝 부러지고 줄 때는 팍팍 주고, 오십 대 여자는 꽃감, 꽃감은 쭈글쭈글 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 나고 주고 싶어 안 달라고, 육십 대 여자는 무화과, 무화과는 떨어지면 금방 썩어버리고 준다 해도 홀로 먹고, 칠십 대는 단풍잎, 단풍은 왕년에는 나도 한때 잘 나갔다 달래도 못 줘, 고장나 못 줘. 팔십 대 여자는 다 까먹고, 구십 대 여자는 뭔지도 몰라. 백 대 여자는 되겠냐. 여러분들 다 웃자간 얘기고 양념으로 조미료 엠에스지, 모노소듐 glutamate, 국어사전은 글루탐산 모노나트륨, 여러분 다 웃자간 얘기가 양념으로 받아주시고, 자 마지막 곡으로 오늘 여러분들 저기 남자분들 내가 오늘 다 흥분시켜보려고 나 작정을 하고 왔네. 테스형 부탁합니다. 테스형 피플 맨만이라고. 경보! 경보! 오늘 남자 어쩌다가 한바탕 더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 아픔을 가슴에 웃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보고 가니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시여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테시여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 혼자 쉬지 말라고 둥대 맺고 가만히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여. 우리 아버지 산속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고 같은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테시여 아프다 세상이 눈물 나는 나에게. 아테시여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버린 이 세상 어떤가요 테스여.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여.
아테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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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테시요. 아따 뭘, 뭘 이 정도면 이쁘지 몸매 잘 빠졌지. 뭐 따보기는 먹기가 역겨워서 그렇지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마저 말없이 먹지 말고 그냥 가시옵소서. 하지만 먹어보면 마음이 달라질 거요입니다. 상감마마 소녀를 성폭행하여 주시옵소서. <laughs> 자, 지금까지 웃기려고 한 얘기고, 자, 지금까지 각설이 공연은 야, 광고주의 협찬을 받고 인사드렸습니다. 카스 테라맥주, 롯데제과 혜택크라운, 농심라면, 주식회사 삼양사, 현대기아 자동차, 현대모비스, 쌍용자동차, 주식회사 엘지, 하이마트, 엘지세탁기, 동돌이, 효성그룹, 삼보컴퓨터, 주유테크, 한국타이어, 주식회사 금호, 주식회사 냉센, 동서식품, 맥심, 한국네슬레, 테이스트 초이스, 그리고 광주은행 바로 뒤편 광주은행 하당 지점 이 층에 자격하는 미스트롯 라이브 협찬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영어로 이엔디, 한국말로 끝!